네 먼저 아, 왔어 계산하고 한번 이렇게 지금 까요어 좋아요 좋아요. 네, 네. 어, 네. 네. 지금 4천이고요. 네. 좀 내리게 그러면 3천은 올려야 지금요. 저희 집이 아주 좋습니다. 네. 여기 방수는 노화실 전용. 이거 제가 쓰고 기다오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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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네 눈을 돌리세요. 네, 위장어 <laughs> 진짜 많지. 뭐야? 감동이. 저 내려가자. 추나. 아이고. 도복 입고 나온 주영이 있잖아. 아 진짜. <laughs> 어, 그거 생각해. 도복 입은 주영이 있다. 이런 생각하면. <laughs> 도복 입은 하면, 주영이. 주영이가 있다. 그런 생각하면 안 추울 거요. 주영이는. 추다다 춥다. 어, 주영이는 춥다어형 아, 네. 안녕하세요. 어, 도복 입은 주영이가 있다. 출근하셨구나. 이제 머리 봐지 나. 출근했죠. 추워 교복 입은 주영이가 있다, 있다. 그래. 생각하면 돼요 추때이렇게웃을옷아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<아유>, 메이킹 <laughs> 어 너무 크게 웃어 <laughs> 아네감 아, 감사합니다 당연이제거 입으시죠 감독 이거 아유, 형제 안 <laughs> 그러죠? 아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다 촬영 선배님으로서 현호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 아, 네 어떤가요? 저 지금 처음이라 저기 저 위에 아 올라오는데 무서워서 죽는데 <laughs> 저기 저카메라아 우리가 아 맞다 운전을 해서 올라야 네. 되구나 아, 네. 아 제가 해야 되네요 그러면 네. <laughs> 형이 해야 돼요 네 악세 그냥 씌겨요 네 올려주세요 선천히님 오세요 <laughs> 이쪽으로 살짝 꺾으시면서 오세요 아, 살짝 네 이쪽으로 조금만네 그대로, 그대로. 이제 그대로. 네, 그대로. 오세요 그대로. 아, 시리워요. 시리워요. 조금만, 더요. 조금만 더. 요조금만더 오시면 돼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조금만 더. 네, 했습니다. 사이드 해 주시고요. 자, <laughs> 조금만 우리 학생들 지금 스테스트, 스테스트. 자, 레디. 롤, 롤. 액션. 아까랑 연결이 너무 힘들어. 파스타 세트가 39만원. 입니다지영이가 <laughs> 부담 가질만 하죠 39만원. 네4 2만원그9만원 39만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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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지만이3 이게 아니라 k I think it's a good, a good, a good, a good, a g a g o 네 안녕하세요 테조풀의 도해입니다 아, 오늘이 이제 12월 30일인데 올한 해는 이테조풀 덕분에 마무리를 큰 선물 하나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내년이 더 기대가 됩니다 네. 우리 태조풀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분들, 새해 복 모두 많이 받으시고, 건강한 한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너무 높아요 그쵸? 한만 그게 나을 것 같아 주영이는 어떡 해?